이거 B 넘어가는 거 봐줘야 돼.
세니 오버킬 P38, 오버킬 P38 세니. 빠졌어, 다시 빠지고.
이 빠른 거 주식 이거. 야, 이거 성에서 피따기.
B로 온다. B롱
성에서 피따기
B롱 봤다.
이거 빡 근데 빡세다.
적배가 없을 리가 없다고.
한테 살아. 다 막아야 돼서. 빡세기만 잡으면 돼. 야, 삐안에 더 필이야.
나이스. 목욕탕 있어, 목욕탕 있어.
삐안에 더 필.
목욕탕 있어.
나 B롱으로 갈게. 나 B롱으로.
목욕탕 안에 있는 거 조심.
B롱.
목욕탕 안에 있다 이거. 삐로 질렀다.
나. B 없어, B 없어. 형, 롱설 해줄래?
삐살 삐살 삐살. 형 빠져 빠져 빠져.
롱설 해야 돼. 롱설하고 형이 안에서 하나 잡아야 돼, 이거.
얘도 적배야.
아, 맞다. 끝내봐. 끝내봐.
나 안 도와준다.
필.
와,
P32 P32 32.
필. 상관하고 깨벽으로. 깨벽으로.
제살 롱설이야, 롱설이야.
소리 잘 들린다.
터지는 거나 보자. 잡지 말고. 잡지 말고 터지는 거나 보자. 안돼, 잡지 마.
아,
아까 펑 나면 들어.
야, 나온 거 아니야?
아, 맞다. 맞다.
이 상문 싸움 같은데?
야, 빼꿈 있다. 빼꿈 P70.
폭폭폭.
야, 빼꼼 우리 상문 들어왔어. 둘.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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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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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알겠어.
설해줄래? 우리 빠질게. 설해줄래? 나 빠질게.
오케이, 오케이. 살할게, 살할게.
역대.
잠깐만 막는다.
역대 하나 더. 다다.
나이스.
수고했어요.
입구 라플. 라플 별거 없다.
네.
여기 있다.
나이스.
삐다.
나이스.
와, 이거 락사도 그냥 다 박혔네, 이거. 얘는 스나둘. 스나둘. 빵따, 빵따. 왼쪽 낚시 주지.
아, 씨발 존나 아프다.
피 몇이야?
27이야, 27. 어디야?
뭐야? A 나갔나 보네.
비쇼 라플. 아, 이거 못 잡네. 비스나 필이야.
아, 뭐야, 포대 뒤에.
뭐야. 제가 필, 제가 필. 나이스. 아니야, 피수 필이야.
내 뒤에 있는데 뭔가 사운드.
개필, 개필.
아, 이거 안 놓쳤으면 잡았는데. 나 계산 갈게. 야, 계산! 삐개고, 삐개고, 삐개고. 나왔다.
나이스.
중길, 강건자리, 강건자리, 강건자리. A 설해 돼. A 설해, A 설해. A 설하고 빼서 그냥 안전하게. 어차피 멀거든. 꼭. 나이스.
나이스.
야시 하나 더 조심.
짝창따.
하나 더 조심. 아, 갔다, 갔다.
우리 야박하면 안 될 것 같아.
아니, 우리 계속 간판에 떨어지는데?
그럼 A 와봐, 형들 와봐. 시간 충분히 썼잖아.
야, 짝길 아니야 저거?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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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.
아니, A 가면 딱.
알았어, A 돌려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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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줄게. 나 강력포 깠어. A 돌리자. 돌렸다.
나이스,
A 돌려, A 돌려, A 돌려.
아, 존나 잘해.
나이스. 피스나.
아, 관계.
이미 올라가고 반짝하고 가잖아. 아, 관계 먹어놔.
로비다. 로비 필, 로비 피따기, 피따기, 피따기.
형 살아봐, 형 살아봐, 형 살아봐.
피따기.
아, 하나 더인데, 씨발? 하나가 하나 더. 야, 삐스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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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스나.
아, 책방, 아, 씨발, 놀래라. 책방 나왔어.
헤드샷!
책방 나왔어, 책방 나왔어, 책방.
제발, 형, 개구 조심해. 뒤에 개구 조심해, 제발. 우후.
우리 어디야?
좋은데? 우리 지금 낚시.
바뀌고 났어.
이 코스. 나이.
나 상대문에 삐내리, 삐내리.
적센
삐내리도 폭 맞았어.
현동이 형, 거기서.
왔다, 적배.
적배.
어, 모네드야.
형.
적배.
적배가 쓰나? 쓰나 먹어.
나이스. 이거 애설, 애 보여, 설 보여. 스나야?
무조건 다 보여.
왔다. 해체. 다시 풀었다.
나이스.
나이스.
야, 깨벽포. B 준비하는 거야, 이거. 적대는 안 보여. 아, A 쪽 간다, A 쪽 간다. A 스나 갔어, A 하나 더 갔어.
A 이미 들어갔는데?
A 스나, A 스나.
뭐야.
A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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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하나 더.
오른쪽 필, 필. 뭐야, 피백이네.
얘 쌍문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?
우리 같이 클리어 하든지 해.
아니야, 이거 시간. 천천히.
박스, 박스, 박스.
광장스나 필.
하단에 16강 왼쪽.
뭐야, 근데 이거 설 뭐야? 어디야?
끝나온 거 다운.
하나 붙었다, 계단. B 오른쪽 붙었다. 계단 아래, 계단 아래, 계단 쪽. 계단 아래 하나랑.
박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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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살. 박살이야.
아, 다행이다.
Red team win.
B 밀어도 될 것 같은데. 필인데. 와, 이거 오고집에 잡았네, 뭐야. 뭐야, 왜 광장이 둘이야? 보이는 설이야? 얘 필이라고?
얘도 센쇼.
Red team win.
다운. 이설 때려매. 와, 이거 뭐야?
아니, 샷건이.
반샷이야, 반샷.
들어갔다. 나이스. 네.
Red team win.
누가?
뭐야, 왜?
아니, 쟤.
이런다.
나이스. 개보하면 그냥 샷건이다.
이 혼자야, 되게.
아, B 혼자
봐야 돼. 아니, 이거 B들 봐야 돼.
투스나다, 투스나다.
아, B 내려왔다.
야, B, 야, 대용포
내려갔다.
아, 뭐야, 아니, 뭐야.
A 같은데? A가 조심해봐.
개방 바로 앞에.
아, 대용폭이라.
개방 하나 더, 개방 하나 더, 개방 하나 더 피해. 개방 봐, 개방 보라고, 개방 보라고.
B 막아줄게. A만 봐봐.
개방 피 딱일이야. 김병선.
B 가는 사운드. 야, B 간다. B 고나카, B 고나카.
아니.
야, 대모. 야, 비싸게 됐다.
아, 미안. 아, POC.
야, B롱 돌 뛴다, B롱 돌 뛴다. 이거 2단설 막아야 돼, 혹시.
내가 각이
B롱 돌 뛰었어, B롱 돌 뛰었어.
내 피따길 형. 현동이 형은 놔둬. 이 형 존나 잘해. 알았어.
형 근데 흥분하지 말고 그럴 때 봐야 돼, 자기 포지.
이거 개부 가지마, 개부 가지마.
아, 저 이거 한 입만 먹고 싶다.
예?
아니 나 현동이 형 만날 때마다 저 씨발.
야, 근데 야, 삐스나.